안녕하세요. 시장의 핵심을 짚어드리는 코인갓 천사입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가격 등락을 넘어 그야말로 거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습니다. 미국의 최고 권력기관들이 정면으로 충돌하면서 그 파장이 시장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데요. 오늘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이 사태의 본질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지난 일요일 밤이었습니다. 미국 통화정책을 총괄하는 인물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에 전 세계의 금융계가 그야말로 얼어붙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언이 아니었죠. 앞으로 닥쳐올 거대한 폭풍을 알리는 일종의 신호탄과도 같았습니다. 네, 이건 그냥 흔한 뉴스 헤드라인이 아닙니다. 한쪽은 정부의 법 집행을 상징하는 법무부, 다른 한쪽은 그 어떤 정치적 외압으로부터도 독립적이어야 할 중앙은행, 바로 연준입니다. 이 두 거대 기관의 충돌은요, 미국 금융 시스템의 근간 자체를 흔들 수 있는 말 그대로 사상 초유의 사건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 싸움의 진짜 이유는 뭘까요? 표면적으로 법무부가 내세운 명분은 연준 건물의 보수 공사 문제입니다. 하지만 제롬 파월 의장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건 선거를 앞두고 금리 결정이라는 아주 민감한 사안에 영향을 미치려는 훨씬 더 위험한 정치적 압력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상황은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은 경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야 할까요? 아니면 정치적 계산에 따라 움직여야 할까요? 지금 연준의 정치적 독립성이라는 핵심 가치가 시험대에 올랐고 이 결과에 따라 시장의 신뢰가 송두리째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워싱턴에서 벌어지는 이런 거대한 정치 게임은 곧바로 시장에 충격파를 던집니다. 특히 비트코인처럼 변동성이 큰 위험 자산 시장이 단기적으로 어떤 압박에 직면하게 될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내년 1분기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뒤흔들 수 있는 잠재적인 뇌관이 세 가지나 있기 때문인데요. 첫째, 연준 의장이 교체될지도 모른다는 불확실성. 둘째, 거의 연례 행사처럼 돼버린 정부 셧다운 위협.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줄 대법원의 관세 관련 판결입니다. 이 세 가지 변수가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이런 단기적인 시장의 잡음 너머에는 사실 훨씬 더 큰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워싱턴에서 진행 중인 암호화폐 산업의 운명을 건 싸움인데요. 앞으로 몇 년, 어쩌면 수십 년의 미래를 결정지을 아주 중대한 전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싸움의 한가운데에는 바로 명확성 법안이라고 불리는 법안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이 법안은 말 그대로 디지털 자산을 둘러싼 규제의 안개를 걷어내고 명확한 규칙을 세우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느냐 마느냐에 업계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일까요? 카르다노의 창시자인 찰스 호스킨슨 같은 업계의 거물들까지 직접 나서서 좌절감을 숨기지 않고 아주 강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스킨슨의 비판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현 행정부 들어 시장이 전반적으로 침체된 것과 트럼프 코인 발행 같은 전략적인 실수가 결국 리더십 부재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골든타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런 단기적인 혼란과 규제 다툼이 이야기의 전부는 아닙니다. 시야를 좀 더 넓혀보면 월가의 대형 기관들은 오히려 완전히 다른 그림, 훨씬 낙관적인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관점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피델리티 같은 곳에서는 비트코인이 과거의 4년 주기를 벗어나서 완전히 새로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이건 과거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패턴이 아니라 훨씬 더 길고 완만하게 우상향하는 새로운 국면이 시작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슈퍼사이클 이론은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볼 수 없었던 세 가지 강력한 동력이 이걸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바로 월가기관들의 본격적인 자금 유입, 전 세계적으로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정책 환경, 그리고 더는 다른 시장에 일방적으로 휩쓸리지 않는 시장 자체의 성숙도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상충하는 여러 힘들을 한번 정리해보죠. 한쪽에서는 정치적 압력과 규제 싸움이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운 시장 이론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궁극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분석가들은 2026년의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가장 비관적인 시나리오조차도 현재의 사상 최고가를 훌쩍 뛰어넘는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15만 달러, 가장 긍정적인 경우에는 18만 달러까지도 내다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15만 달러와 18만 달러의 차이, 즉 완만한 상승과 폭발적인 상승의 갈림길은 결국 앞으로 몇 달 안에 결정될 경제 상황과 규제 환경에 달려 있다는 거죠. 특히 명확성 법안의 통과 여부가 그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마이클 세일러와 같은 시장의 강세론자들은 바로 이 슈퍼사이클의 가능성을 믿고 다가올 2026년에 대해 아주 확고한 낙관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논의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새로운 정치적 압력과 새로운 시장 이론이 뒤섞인 지금 우리가 알던 비트코인의 예측 가능한 4년 주기는 과연 공식적으로 끝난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 다가올 디지털 자산의 새로운 시대를 정의하게 될 겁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코인갓 천사였습니다.